까비. 어. <laughs> 아. 여지 없구만, 여지 없어. 여지 없어, 여지 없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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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야, 투율이 오늘. 투율이 오늘.
좋은 것 같아.
네.
대회를 그 대회에 대비해서 해야 되니까 상대방 센터가 블록이 된다고 생각하고 슛을 던질 때 터프하지 않게 슛을 쏴.
네. 어떤, 뭘.
그러니까 대성이가 거기 있으면 좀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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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도 한 번씩 돌려주고 그다음에 넘어졌다 다시 나왔다가 다시 들어가게.
아.
그게 일련의 과정이야. 찬스가 되면 쏴.
제가 안 해봐도 되죠.
그러니까 확률이 좋다 싶으면 너 그냥 쏴. 근데 확률이 안 좋다고 판단되면 좀 뺐다가 다시.
네. 네.
왜? 아, <laughs>
약간 포인트 포워드를 지향하고 있기 때문에.
아마 대회 나가도 너가 그걸 해야 될 거야. 그 역할을 해야 돼.
네.
어차피 경기는 7분이면 되게 순식간에 지나가. 좀 무리하게 경기 안 하면 상대방도 우리 팀 체력 풀이라고 생각을 하고 뛰어야 되고. Good shot, good shot.
아.
아마 나도 그렇고 너도 그렇고 보자 동생도 그렇고 네가 아마 최다 득점을 할 거라고 생각을 해.
제가요? <laughs>
어쩔 수 없지. 네가 득점을 던지기를 많이 던져. 그리고 미들 레인지 던지는 건 나쁜 게 아니야.
네.
근데 이제 중요한 건 우리가 게임이 너가 제일 다 득점하는 거는 변한 게 없는데 이기느냐 지느냐에 대해 그 효과가 얼마나 되느냐에 그치?
네. 성공률을 좀.
효율성이 그러니까 쉽게 던지자는 얘기지.
네. 이야.
잘 뛰었어.
아.
준용이랑 아마 같이 뛸 확률이 높아.
네?
우리가 뛰게 되면 준용이랑 같이 뛰게 할 확률이 높아.
네네. 야, 어딜 돌아가냐.
준용이랑 팀 한번 맞춰보면
아하. 안 죽었네. 오호. 와, good shot.
적응이 안 돼.
오, 야투 성공률이 상당히 원석이가 야투 성공률을 깰지. 들어간 줄 알았네. 원석이 피구해? 응, 피했어. 아.
저번에 그 수비 했던 거 생각하고 이미 돌고 수비할 때는 우리가 어떻게 움직여야 될지 안 보고도 누구 많다 어디 많다 하면 움직일 줄 알아.
네. 와! 찍었다, 찍었다, 찍었다. 원석이 안 주죠. 원석이 안 주죠. <laughs> 원석이 비었는데 원석이 믿을 수 없죠. 아직 원석이 아직 믿을 수 없습니다. 아, 힘에서 우위를 가져가고 있는 성함을 깜빡했습니다. 오랜만에 오셔서.
아이 좋다.
아이고, 짧다, 짧다. 원석이 앞에 있지만, 원석이 미들을 쏘지만, 아, 역시 이원석 선수 살을 5kg 정도 빼야 되죠. 아, 하지만 발걸음 아주 날렵합니다.
헬스에서 하는 거 보면 항상 초반에는 잘해.
<laughs>
되게 마음에 들겠네.
아이고. 오, 잘 뺐다.
아우, good shot. 아, 요즘 주가를 올리고 있는 이혁덕 선수 아쉽습니다. 아, 1번 이원석 선수. 아이고, 아이고, 순식간에 4리바. 아, 이거 big picture죠. 이거 big picture예요. 이거 big picture입니다. 3리바에 3점 가져가는 화이트팀. 아, 없어요. 로우에 없어요. 아, 하지만 미들로. 이원석 선수 1번 이원석 선수 1번 이원석 선수. 아, 1번을 포기합니다. 바로. 아, 상대방. 아.